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자기 팔로 구원을 베푸실 하나님입니다. 이사야서 오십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를 살피시고 그 정의가 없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이 없음을 보시며 중재자가 없음을 이상히 여기었으므로 자기 팔로 스스로 구원을 베푸시며 자기의 공의를 스스로 의지하사 공의를 갑옷으로 삼으시며 구원을 자기의 머리에 써서 투구로 삼으시며 보복으로 속옷을 삼으시며 열심을 입어 겉옷으로 삼으시고 그들의 행위대로 갚으시되 그 원수에게 분노하시며 그 원수에게 보응하시며 섬들에게 보복하실 것이라. 서쪽에서 여호와 이름을 두려워하겠고 해돋는 쪽에서 그 영광을 두려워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 기운에 몰려 급히 흐르는 강물같이 오실 것이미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구속자가 시온에 임하여 야곱의 자손 가운데서 죄가를 떠난 자에게 임하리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과 세운 나의 언약이 이러하니 곧 네 위에 있는 나의 영과 네 입에 둔 나의 말이 이제부터 영원하도록 네 입에서와 네 후손의 입에서와 네 후손의 후손의 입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이사야 선지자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열심히 금식하고 제사도 드렸지만 하나님의 도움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하나님의 능력이 없다, 하나님이 자신들에게 무관심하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원망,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이사야 선지자는 문제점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 원인이 죄 때문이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일 절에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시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을 받는 원인은 죄의 문제였고 그 죄로 인해 죄악된 행실이 나타난 것입니다. 삼 절부터 팔 절까지 보면 그 죄악의 내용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삼 절에 이는 너희 손이 피에 너희 손가락이 죄악에 더럽혀졌으며 너희 입술은 거짓을 말하며 너희 혀는 악독을 발함이라. 공의대로 소송한 자도 없고 진리대로 판결한 자도 없으며 허망한 것을 의뢰하며 거짓을 말하며 자네를 잉태하며 죄악을 생산하며 독사의 알을 품으며 거미줄을 짜나니 그 알을 먹는 자는 죽을 것이요 그 알이 밟힌즉 터져서 독사가 낳을 것이니라. 그들의 손은 얼룩졌습니다.
입술은 거짓을 말하고 혀는 악독을 말했습니다. 이런 사악한 행실은 특별히 재판 과정에서 서슴없이 자행되었습니다. 발은 행악하기에 빨랐습니다. 그 마음은 악을 항상 품고 있었습니다. 본문에서 독사의 알을 품는다는 것은 사람의 생각을 말합니다. 사람의 생각이 다 독사의 알이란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채 철저히 사탄에 의해 지배를 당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결과는 어둠과 흑암이었고 슬픔과 탄식이 온 나라를 뒤엎습니다. 곰같이 비둘기같이 슬피 울지만 구원이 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죄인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 모든 인류에게 동일하게 나타나는 모습입니다. 인류의 조상 아담과 하와가 반역함으로 인간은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쫓겨났고, 쫓겨난 인간은 하나님과 단절이 되고 하나님의 얼굴을 가리우게 했습니다. 이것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하나님이 시내산에 임했을 때 지경을 정하고 백성들을 접근을 불허했던 것입니다. 또 성막이 휘장으로 막혀있는 것을 보아도 알 수가 있습니다. 죄인된 인간은 하나님께 가까이 할 수 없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바로 이것은 이 세상의 모든 인간들의 모습이기도 했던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죄 문제를 해결하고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할 수 있을까요? 누가 하나님 앞에서 얼굴을 가리게 한 휘장을 제거할 수 있는 것입니까? 육 절에 보면 그 짠 것으로 옷을 이룰 수 없을 것이요 그 행위로는 자기를 가릴 수 없을 것이며 그 행위는 죄악의 행위라. 그 손에는 포악한 행동이 있으며 인간이 만든 옷으로는, 즉 행위로는 하나님 앞에서 죄로 인한 벌거벗은 수치를 가릴 수 없다고 말합니다. 인간 스스로는 죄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직접 하십니다. 십육 절에 보면 사람이 없음을 보시며 중재자가 없음을 이상히 여기셨으므로 자기 팔로 스스로를 구원함을 베푸시며 자기의 공의를 스스로 의지하사 스스로 자신의 손으로 구원을 베푸시며 공의를 따라서 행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 방법을 이십 절에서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구속자가 시온에 임하며 야곱의 자손 가운데서 죄가를 떠난 자에게 임하리라. 구속자가 시온에 임합니다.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시온에 오신다는 말씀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친히 인간의 모습을 입으시고 세상에 오셔서 구원사역을 베푸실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구속자로 오시고 모든 사람을 위해서 자기를 속전으로 주시게 됩니다. 그로 인하여 인류의 죄는 대속받았고 우리는 그 은혜로 구원을 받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복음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영원히 언약으로 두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이십일 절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과 세운 나의 언약이 이러하니 곧 네 이에 있는 나의 영과 네 입에 둔 나의 말이 이제부터 영원하도록 네 입에서와 네 후손의 입에서와 네 후손의 후손에서 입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복음을 적용하고 복음을 누리고 있는 여러분, 오늘도 이 놀라운 복음 앞에서 감사하고 또 감동하며 찬양하는 하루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죄로 죽었던 우리들을 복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소식 전해주시고 십자가를 통해서 예수의 그 속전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복음의 감격이 그냥 이론이 아니라 우리 속에 실제화되어서 오늘도 감격으로 나를 주관하게 하시고 그 감격 속에 하나님을 찬미하는 하루가 되어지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